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제대로 안다는 것은 현재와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커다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찬란한 군산의 앞날을 기대를 해보며 역사의 현장으로 발걸음을 함께 해 보시죠. 네, 우리 상주사를 대표하시는 주지 스님, 도현 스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스님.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스님 본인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상주사라고 군산의 조그만 사찰에서 주지로 소임으로 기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17년간을 여기 상주사에 계셨으면 뭐 군산 상주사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네, 상주사에 대한 소개를 좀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네.
네.
여기 상주사는 사찰로서 아주 유래가 유서가 깊은 그런 사찰이죠.
네. 네.
백제 무왕 606년에 창건된 사찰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1400, 한 7년, 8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1400년 정도에, 네.
예, 예. 여기는 또 고려 말 공민왕께서도 직접 방문했던 그런 아주 좋은 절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왕이 직접 방문할 정도면 사실은 흔치 않은 절이기도 하잖아요.
네네.
그냥 왔다 가시진 않았을 것 같고 오셔서 뭔가 또 여러 행보들을 보여주실 것 같은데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상주사 사찰 이름이 본래는 이제 한문으로 윗상자에 머물 주자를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공민왕께서 어쨌든 나라가 어려우니까 나라의 안녕을 위해서 스님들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스님들께서 힘이 되달라는 뜻에서 이렇게 머물 주자를 쓰지 말고 기둥 주자로 좀 사찰 이름을 좀 개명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그 당시 때 대중들이 그 뜻을 받아들여서 나라의 큰 제목으로 되달라는 그런 사찰로 이렇게 개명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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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음,
예.
자랑거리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절의 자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전통 사찰의 면모를 잘 간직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전통 사찰에 맞게끔 또 소중한 문화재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 이것이 좀 사찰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상주사에 이제 와 주실 거예요.
네네.
네, 모여가며 또 힐링을 위해서도 와 주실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여기 와서 이걸 좀 느껴갔으면 좋겠다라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계절마다 이렇게 풍경이 아주 다양하거든요. 또 겨울은 겨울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뚜렷하게 어떤 계절의 색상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데 갈 것도 없이 가을 단풍 하면은 상주사에 오셔서 단풍을 보는 것도 아주 괜찮을 거라고 봐지고요.
네.
또 은행나무도 잘 형성돼 있어서 포토존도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 포토쇼, 네.
상주사에 오면은 뭐 굳이 멀리 안 가도 봄에도 여기도 이제 그 매화 같은 것도 아주 많이 있고요. 그래서 가까운 데 오셔서 상주사 사찰 또 구경도 하시고 또 환경과 더불어서 뭔가 좀 쉬어갈 수 있는 또 마당에서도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좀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군산에서 오랫동안 또 지켜왔던 우리 상주사 끝까지 군산의 앞날에서도 빛을 좀 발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우리 도현 스님과 이것으로 인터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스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
네.
예.
네, 군산의 과거를 알 수 있는 곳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이 임피역인데요. 한때 일제 강점기 시절에 부유했던 우리의 농산물들을 이 임피역을 세워서 수탈해 갔던 현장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곳이기도 한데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을 다 극복을 하고 발전적으로 또 나아가 보고자 이 아름다운 힐링 공간으로도 사용이 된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곳을 저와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하지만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그런 마음으로 관람을 한번 해보시죠. 네.
이렇게 임피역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요, 시민들이 그때 당시에 어떻게 역에서 활동을 했는지 동상들을 통해서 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열차 시간표도 있네요. 아, 역을 여기서 역표를 좀 끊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역시 이렇게 수탈의 역사, 좀 뼈아픈 역사지만 잊지 말아야 될 역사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본 재래식 화장실은 근대 문화재이므로 용변 및 기타 용무는 다른 곳을 이용하라고. 아, 여기가 지금까지 보존이 되어 있는 재래식 화장실이라고 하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피역의 옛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긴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곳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여행지가 그리고 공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저와 함께 보시죠. 네. 군산의 옛 역사를 알 수 있는 시간들 저희들이 마련을 해 봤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군산의 역사를 제대로 알고 앞으로 빛날 군산의 현재와 미래를 제대로 발전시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봅니다.